안녕하세요, 단티비입니다. 이번 이 점 사 패치에서 드루이드가 많이 개편이 된다고 하죠. 주된 개편 중 늑대 상태에서 회오리 갑옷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회오리 갑옷을 사용할 수 있으니 혹시나 허리케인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지만 확실한 게 아니니 넘어가도록 하고, 일단 확실하게 늑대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은 아마겟돈 하나입니다. 파이어 계열을 개편한다고는 했지만 쿨타임이나 물리 데미지 추가 얘기만 있었을 뿐 데미지에 대한 얘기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아마겟돈, 데미지만 놓고 보면 충분히 좋은 스킬이긴 합니다. 만약 패치로 데미지가 더 증가한다면 더 좋아지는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잘만 써먹으면 좋은 스킬인 거죠. 다만 꼭 불덩이에 맞아야만 데미지가 들어가는 형식이라 은근 맞추기가 까다로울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차라리 데미지를 높이지 말고 떨어지는 불덩이 개수나 증가했음 하네요. 어쨌든 늑대와 아마겟돈의 조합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그 전에 일단 세팅과 스킬을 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무기입니다. 무기는 에테 무덤 강탈자입니다. 종종 늑드루를 하고 있을 때 무덤 강탈자 증속작으로 사용해도 되냐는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증속작의 경우에는 사 점 육 프레임, 샤이룬 두 개 작을 했을 때는 사 점 사 프레임입니다. 영 점 이 프레임 차이가 있긴 하지만 매우 미미한 차이니 그냥 쓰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이 무덤 강탈자는 에테가 아니어도 쓸만은 합니다. 하지만 에테로 사용을 했을 때 더 좋은 무기인데 늑드루 무기 중 유일하게 사 프레임 피리를 가능하게 해주는 무기입니다. 참고로 늑드루는 무기의 공격 속도에만 영향을 받습니다. 증댐과 저항력이 우선순위고 다음은 매찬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뚜껑은 잘날의 갈기입니다. 이 드루 스킬, 이 변신 스킬, 삼십 퍼센트 빠른 회복 속도, 이십 퍼센트 공격 등급, 힘, 모든 저항력 등등 늑대 드루이드에게 필요한 옵션이 한가득 있는 뚜껑입니다. 소켓은 파이어 유니크 주얼작을 해줬습니다. 갑옷은 인내입니다. 변신 상태에서 텔레포트를 사용할 수 있으면 당연히 수수께끼겠지만 그게 안되므로 인내를 껴줍니다. 텔레포트를 사용 안하는 물리계열 캐릭터가 쓰기에, 그리고 용병이 쓰기에 아주 좋은 갑옷입니다. 벨트는 귀깨미입니다. 발음하기가 힘든 벨트입니다. 착용 이유는 안그래도 물몸인 늑드루를 위해 데미지 감소, 그리고 라이프 흡수 때문에 껴줍니다. 신발은 선율기수입니다. 강타, 치명타, 상처악화, 말이 필요없는 물리계열 캐릭터용 신발입니다. 장갑은 안수장갑입니다. 파이어 저항력 오십 퍼센트, 데몬에게 삼백오십 퍼센트 데미지 상승, 모든 보스, 데몬들에게 데미지 상승을 시켜줍니다. amulet은 대군주 목걸이입니다. all skill 증가, 라이트닝 저항력, 레벨 비례 치명타, 이 세 개의 옵션 때문에 쓰는 목걸이입니다. 링 한쪽은 칠흑서리입니다. 공격 등급, 민첩, 특히 결빙 방지 때문에 써주는 링입니다. 물리계열 캐릭터에게 필수입니다. 링 한쪽은 듀얼링입니다. 라이프 흡수가 이미 벨트에 있어서 마나 흡수 링을 껴줘도 되지만 듀얼링을 쓰면 좀 더 안전해집니다. 수압 무기는 사신의 종소리입니다.
저번에는 난도질 도끼를 썼었지만 때리다가 자꾸 테러에 걸리는 게 열받아가지고 사신의 종소리로 바꿔줬습니다. 에테를 쓰시면 안되고 소켓작은 꼭 샤이작을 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이십 공속이나 십오 공속이나 육 프레임은 같으나 공속 달린 증댐주얼 쓰기가 아깝습니다. 참은 애니참, 횃불, 큐브, 식별책, 포탈책, 변신피참 여덟 장, 나머지는 모든 저항력과 스몰피참으로 채워줬습니다. 용병은 악몽 난이도 액트 투 미세용병을 써줍니다. 무기는 무공입니다. 아마겟돈을 써줄 거기 때문에 당연히 무공을 써줍니다. 강타까지 달려있어 보스를 잡을 때 도움이 됩니다. 또한 성고는 방어력까지 깎아주기 때문에 본체 드루이드 명중률이 낮아도 팔 인방 보스들도 딜이 잘 들어갑니다. 갑옷은 인내, 뚜껑은 안다 뚜껑입니다. 스탯은 힘과 민첩은 아이템 착용할 정도로 찍어주고 나머진 전부 활력을 찍어줍니다. 스킬은 원소 스킬에서 아마겟돈 마스터, 화산 마스터, 타오르는 바위 마스터, 화염폭풍을 마스터해줍니다. 소환에서는 참나무 현자를 한 개 찍어주고 변신에서 늑대인간과 변신술 한 개, 그리고 남는 스킬을 전부 분노에 찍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분노 데미지는 용병 오라 받고 십일 케이, 아마겟돈은 칠천이 나옵니다. 어차피 변신드루라 피가 높아 따로 소집이 필요가 없습니다. 사냥 방식은 계속해서 아마겟돈 써주면서 분노로 잡아주면 됩니다. 물리내성 몬스터와 일반 몬스터가 같이 있으면 먼저 일반 몬스터를 잡아주고 물리내성 몬스터를 사신의 종소리로 swap 후 싸워줍니다. 노화가 걸렸다고 다시 swap하지 말고 계속 사신의 종소리로 패줍니다. 그리고 물리내성과 파이어 내성이 붙어있을 경우도 swap 후 계속 사신의 종소리로 패줍니다. 자, 그럼 일 인방은 당연히 쓸고 다니니 팔 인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유지를 도와주시던 분이 도중에 나가서 액트 사부터는 칠 인방 플레이를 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먼저 안다리엘부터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타워를 먼저 돌긴 했는데 바보같이 모르고 녹화를 안 했었네요. 기본 사냥 방식은 얘기한 대로 그냥 아마겟돈 쓰면서 잡아주면 됩니다. 다만 아마겟돈 지속시간이 너무 짧아서 자주 써줘야 해서 귀찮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쫄들을 처리하고 안다를 잡으러 가볼까요? 아, 일 대일 하고 싶었는데 자꾸 쫄몹들이 방해를 하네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난도질 도끼와는 달리 사신의 종소리의 노화는 일 레벨이어서 지속시간이 사 초밖에 안됩니다. 그래서 보스들은 그냥 무덤 강탈자로 패줍니다. 액트 투는 일단 고대 하수도를 가봤습니다. 기본 내성이 파이어 내성이 달려있는 애들이 있긴 하나 피리로 잡으면 되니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무공으로 내성이 지워져서 어느정도 아마겟돈 딜도 들어가긴 합니다. 골목은 아마겟돈이 잘 안 떨어져서 좀 짜증날 수 있긴 합니다.
어쨌든 대체적으로 다 잘 잡으니 아케인으로 넘어가보죠. 어, 물리내성에 파이어내성 몬스터가 나왔습니다. 한번 swap해서 물리내성을 제거해보죠. 근데 다시 swap해서 몇 번 치고 나면 이렇게 노화가 풀려버립니다. 이런 애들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계속 사신의 종소리를 들고 패주면 됩니다. 그리고 물리내성을 가진 고스트들은 사신의 종소리로 패주거나 혹은 그냥 아마겟돈으로도 쉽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액트 쓰리 트라빈컬로 가보죠. 중앙의 council 멤버들은 기본 파이어 내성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는 아마겟돈이 필요없는 곳입니다. 그냥 분노로만 패줍니다. 분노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금방 잡아주고요. 만약 물리내성이 섞여 있으면은 그냥 사신의 종소리만 써줍니다. 파이어 강화에 스톤 스킨이어도 퓨리 데미지가 높아 금방 잡으니 굳이 사신을 swap 안해도 됩니다. 다음은 메피스토와 주변 몹들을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밀리 계열 캐릭터들은 항상 마나번에 조심해주고요. 메피스토도 어떻게든 빨리 잡아보려고 decree를 걸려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swap하고 노화 걸고 swap하고 하는 것보다 그냥 안 걸고 퓨리 쓰는 게 훨씬 낫습니다. 어, 카오스 생츄어리 시작과 동시에 한 분이 나가셔서 안타깝게도 여기서부턴 칠 인방 진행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차피 용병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사신 들고 까줘야 합니다. 뭐 나머지 애들은 그냥 퓨리와 아마겟돈의 밥일 뿐입니다. 안 그래도 위험 구간인데 자꾸 안 따라와서 <laughs> 죽을 뻔했습니다. 순간 그냥 포탈 열고 도와달라고 할까 했습니다. 그래도 용병이 다시 정신 차리고 와서 다행히도 마무리를 해줬고요. 또 하나의 위험 구간이죠. 안 그래도 베놈로드들은 파이어 내성이 안 깎여서 퓨리로만 잡아줘야 합니다.
자, 이제 디아블로를 잡아볼 건데 풀방 디아도 이 정도 속도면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번에는 노화를 안 걸고 그냥 잡아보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액트 파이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지나쳐서 가려다가 호되게 당하고 차근차근 잡으면서 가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소울 형님은 안 나와서 다행이네요. 그냥 이대로 쭉 안 나와줬으면 좋겠고 서큐버스들을 상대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안 나왔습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하고 바알을 잡으러 가보죠. 어, 내가 뭘 본 거지? 역시 안 나오면 섭한 소울 형님, 거기다 마나본까지. 진정한 악마십니다 진짜. 그래도 뭐 피통이 워낙 높아서 괜찮습니다. 첫 번째 쫄들이야 파이어 내성이어도 워낙 약하니 퓨리로 잡아주면 되고, 나머지 쫄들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얘네들이 제일 문제입니다. 진짜 풀방에서는 잘못하면 정신 못 차립니다. 그냥 잡아보려다가 용병이 두세 번은 죽었는데 답은 그냥 사신 들고 싸워야 합니다. 안 그러면 정말 감당이 안 됩니다. 안전이 제일이니 반드시 사신 들고 싸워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바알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이 낮은 공격 등급으로도 공격이 상당히 잘 박힙니다. 다 무공 덕분이죠. 도중에 텔레포트가 짜증나서 사신으로 스왑해서 잡아봤습니다. 생각보다는 딜이 잘 들어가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마무리는 역시 무동 강탈자로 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도와주신 분들께 백수룬 한 개씩으로 훈훈한 마무리. 플러스 시간이 약간 남아서 그냥 깔짝깔짝 몇 군데 돌아봤습니다. 자, 아마겟돈 늑드루 영상 어떠셨나요? 파이어와 물리의 조합, 전에 했을 때도 느꼈지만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이 점 사 패치 때 파이어 계열의 떡상을 바라면서 아마겟돈 늑드루도 떡상을 기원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